저긴 흐린데 또 저쪽은 맑네. 어, 완전 그냥 극과 극인데요. 어, 왼쪽으로 가야지 비를 안 맞겠네요. 어, 다행히 왼쪽 방향이야. 달랏 날씨가 참 오락가락하네 여기. 어, 금방금방 바뀌고 산이라서 그런가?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어, nem nướng이라는 음식 먹으러 왔는데 Is this food from uh, 냐짱?
Yeah.
냐짱 오리지널.
Nha Trang.
어, 뭐 여기다가 어, 이게 rice paper거든요 아마도. 여기 이제 재료 같은 거 넣고 싸먹는 건데 뭐 스프링 롤이랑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좀 많이 넣었다. 매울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너무 딱 붙어가지고 잘 안, 안 떼어지네 서로. 벗기다 찢어지겠다. 약간 종이 두 장이 물에 붙어가지고 굳은 느낌? 이렇게 그냥 뭐 어려운 거 없고 대충 보이는 거 하나씩 집어넣어가지고 어, 말아서 소스 찍어 먹으면 땡이에요. 음. 음. So crispy. 음. 엄청 바삭바삭하네. 요거가 바삭바삭해. 어, 과자같이. 음, 맛있네.
More better.
아, spicy.
Yeah.
야.
But it's so weird.
어?
It's from Nha Trang.
야, 나짱.
Popular in Đà Lạt.
아, 아, 그러니까.
Yeah.
I don't know why. <laughs>
I never heard Nha Trang people talk about it.
아, 아. But originally from 냐짱. 어, 희한하네. 예전에 제가 이거 먹었을 때는 그냥 뭐 그냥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여기는 뭐 맛있게 잘하는 집인가? 맛있네. 음. 네, 밥 먹었으니까 또 커피 한 잔 해줘야죠. 여기선 뭐 그냥 이게 일과인 것 같아. 밥 먹으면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하기.
Yeah.
야 해. 아, 여기구나. 아, 오케이. 어, 오늘도 사람이 많이 와 있네. 카페 입구에서 개가 이렇게 반겨주네요. 어, 표정 보소. 아주 그냥 편안해. 안녕. 어, 사람같이 있냐 니? 어. <laughs> 이 카페 이런 거 왜 있어? 이거 막 이렇게 돌리다가 어? 머리통 맞아가지고 어? 대가 <laughs> 뒤통수 깨지고 이런 거잖아 이거. <laughs> 무거워 무거워. 한 대 맞으면 거의 죽, 죽겠는데 이거? 카페 사장님이 운동하시는 건가? 어. 아무튼 여기 보니까 근데 저렴해. 뭐 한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 예쁜 모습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저 파라솔이 너무 거슬리잖아요. 어, 잠깐만 치웠다가 어, 다시 돌려놓으면 안 되냐고 하니까 괜찮다고 해서 어, 흥이 치우고 있어요. <laughs> 어, 무겁나 보네 근데 저거. 어, 좀 더, 좀 더, 좀 더.
그렇지. 아, 이렇게 보니까 훨씬 낫지 않아요? 파라솔을 왜 저기다 놔가지고 이 멋있는 경치를 가리냐 이 말이지. 훨씬 낫잖아요. 그죠? 이 층에 아무도 없고 좋구만. 어, 잘 보이네. 끝에 앉으면 되겠다. 아, 날씨 맑아서 좋다. <laughs> 낮에 덥네. 근데 약간 햇빛 많이 비치니까. 어, 되게 진하게 생겼다 이거는. 박시우 밀크커피 시킨 건데 계란 커피 시킨 거 마냥 약간 걸쭉하네. 어때요? 요거 인스타 감성 맞나? 어, 좀 더 멀리서 찍어야 되나? 요렇게? 아니면 뭐 완전히 가까이서 찍어야 되나? 요렇게. 커피 맛은 중요하지 않아. 밖에 앉으니까 눈부시고 아주 좋아. 선글라스 하나 사야겠어요. 아주 심취하셔서 노래를 부르고 계시네. 어, 저희는 이제 이동할 거예요. 뭐 근처에 어디, 근처는 아니고 한 이십 분 정도 가면은 음, 무슨 터널이 있대요. 별 볼 일 없는 터널이지만 <laughs> 시간이 남아가지고 한번 가보는 걸로. 네. 어, 여긴데? Maybe here. Yeah.
Go where?
어, 지도 보면 여기 안쪽인데 뭐 뜬금없이 쓰레기장 같은 거에 강아지 한 마리가 <laughs> 여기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보니까. 어, 너 뭐 안내견이야? 어, 안내 좀 해봐. 가자. Inside. 아, no no no, there, there, there. <laughs> 반대구나. 어, 인스타 사진 보니까 터널이 되게 짧은 줄 알았는데 한 백 미터 되겠는데 여기도? 꽤 깊네. 어, 요런 식으로 인증샷을 남기던데 뭐 멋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네. 쓰리, 투, 원.
Yeah, this for train.
Train.
Yeah.
아, long time ago.
The train. Yeah, the train we go yesterday.
아, 야.
It takes you here.
아, 그게 여기까지 이어지는구나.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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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s the meaning of this name?
Hầm is tunnel.
Hamis Tunnel and 아, Tàu Hỏa.
Ừ. Tàu hỏa is train.
아, what is called?
Cổ is vintage. Like a long time ago.
Vintage. 아, 아, 아.
Cổ.
그러니까 여기 이름이 오래된 기차 터널이네요. 어, 이름 그대로구나. 여기 지금 옆에 있는 개구리 한 마리 사는 거 빼고는 어, 없나 봐요, 뭐가. 개구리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어디서 들리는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이죠? 제 손가락 가리키는 저기에 개구리 한 마리 있네. Can you see?
Ah, I see, see.
<laughs> 오토바이 타고 들어와도 되겠는데? 어, 아니야, 여기 물이 많구나. 철길은 다 뜯어갔나 보다. 진흙을 잘 피해서.
어, 반대편까지 오니까 그냥 숲이랑 연결되네. 어, 어? <laughs> 야, 그냥 일하는 아저씨네. <laughs> 관광객이 아니고. He's not tourist. Just local people. <laughs> 이게 길이구나. 그럼 평소에도 이용하는. 어, 정말 그냥 오래된 터널이었을 뿐. 별거 없구만. 어, 생각보다 긴 거 하나 빼면은 어, 딱히 특별한 건 없는. 음. 우리 이제 가려고 나오니까 음, 몇 팀이 더 왔어요. 음, 숨겨진 장소는 아니었나 봐. 유명한 곳인가 봐. 인스타로 갑시다. 어, 일단 숙소 들어가기 전에 간식으로 반짱쫀 아니구나, 반짠 느엉 먹으러 왔어요. 이거 뭐 완전히 공장이네, 공장 여기. 반짠 느엉 공장이네. 아, 이렇게 돌돌 말아서 주는구나. 와우. 이렇게 펼쳐서도 주고 주는 건가? 말아서도 주고. 맛있어 보인다. 어, 완성됐는데도 막 지글지글 끓고 있어. 네, 구경하기 좋은 자리에 앉았네 우리. 운이 좋았어. 줄 이런 건 없고 그냥 먼저 앉으면 장땡. 어. 와, 진짜 바쁘다. 진짜 바빠. 정신없네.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나왔어. 야, 지글지글하네. 지글지글해. 돌돌 말린 거 하나랑 음, 그냥 일반 시켰는데 맛은 똑같은 거 같은데요? 어, 그냥 돌돌 말고 안 말고의 차이 아닌가? 음, 바로 나와가 또 뜨겁나 보네. Still hot? Hot, 어. 아, 뭐 여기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되겠지? 어, 되게 쫄깃쫄깃한데? 여기 안에 치즈 들어가가지고 어, 치즈 맛 제대로 나네. 어, 맛있다. 어. <laughs> 어. 치즈 맛이 아주 제대로야. 반짠 먹고 맛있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는데 여긴 맛있네. 머신들이 만들어가지고 맛있나봐요. 어? 부러졌어.
요건 되게 바삭바삭하네. For me, roll is better.
Yeah, me too.
아, 야, 진짜 간식이네. 먹는데 뭐 한 이 분밖에 안 걸렸어요. 뚝딱 해치우네, 한 개. 음, 맛있다. 여기 안 오면 아쉬울 뻔했어. 맛있네, 진짜. One, two, three, ba mươi lăm, ba mươi lăm. 한 개에 구백 원이네, 한 개에 구백 원. 어, 맛있게 잘 먹었다. 밥으로 먹기보다는 음, 진짜 그냥 가볍게 간식으로 먹기 딱 좋은 음식이네. 어, 그냥 노점에서 파는 거는 여러 번 먹었을 때 맛, 맛있었던 적이 없었는데 어, 여기 제대로 된 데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음. 어, 집에 가다가 피자 두 판 샀어요. 두 판에 이만 이천 원. 뭐 비싸진 않죠? 원래 한 판 가격인데 이게 한 판 사면 한 판을 더 줘가지고 오늘 애들이 다른 걸 준비해 온다고 해가지고 핫팟이랑 뭐 이것저것 두 판만 샀어요. 어, 동네 구멍가게 잠깐 숯 사러 왔어요. 숯. Hai ký?
Huh?
Hai ký?
mười hai.
How much?
Maybe over one hundred.
뭐, 뭐 짬? 아, 뭐 십이 킬로그램나 사, 숯을? 많이도 사네. 요거 없이는 그 숯에 불 붙이기가 힘들던데 여기 불이 잘 붙어가지고 아무튼 요거 한 개에 육천오백 동, 한 사백 원 정도? 야, 이걸 들고 가야 돼? <laughs> 엄청 많잖아. 십이 킬로그램를. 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무겁게. 어, 내가 들어야 되는데. 어? 손도 시커매지잖아, 이거 들으면은.
thirty.
야, lẩu gà가 치킨 핫팟인데 라에라고 써있는 거는 물어보니까 무슨 특별한 향채 같은 거래요. 어, 이 동네에 장사 잘 되길래 여기서 만 오천 원치 사가서 집에서 같이 먹으려고 어, 지금 끈이 들어갔어요. 음. 어우, 무거워, 씨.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이거? 만 오천 원치인데 어, 무지하게 무겁네. 어우.
It, it, it's hot. Careful.
어우. Hot and heavy.
Yeah.
아, 또 잘 나갔다 왔다. 이제 저녁만 먹으면 네, 일정 끝이네요. 오늘 저녁 먹고 내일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 오늘 저녁은 뭐야 이거?
Cái này chị biết Đúng rồi, nó đông đá lại.
삼겹살 굽고 있는 거야?
Ừ.
바로이?
Ba rồi.
바로이. 삼겹살을 구워주려나 봐요.
Thì mình cứ cắt như vậy nè.
음, 매니저 T.
Bự lắm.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사람들을 한데 모으는 게 어렵구만. 음. 각자 뭐 일하고 있어가지고, 음. 몇 명은 갖다 주고 몇 명은 모여서 먹고 있어요.
일단 피자부터 먹고 음, 삼겹살은 나중에. 아, 근데 내일 집에 갈 생각하니까 벌써 막막하네. 여덟 시간을 호치민까지 운전해야 되는데 올 때는 초행길이니까 모르고 그냥 왔는데 이제는 알고 어, 일정도 다 맞춰가지고 약간 피곤한 상태로 돌아갈 테니까 벌써 걱정되네. 와. 오, 맛있겠는데. 제가 또 예전에 삼겹살 집에서 어, 장기간 알바한 적이 있어가지고 고기 잘 구워요. 오, 타겠다, 타겠어. 탄다, 탄다. <laughs> 삼겹살 먹을 때 약간 바짝 익혀 먹는 편인데 친구들하고 먹으면은 가끔 이제 어떤 애들은 아직 내가 볼 땐 덜 익었는데 어, 막 먹어 제낀 애들이 있어요.
Ồ.
어, 그럼 전 이제 걔네들 다 먹고 어, 걔네 배불러지면 그때 막 먹고 그러지. 저걸 먹는단 말이야. 아직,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 빨간 것 같은데 그럴 때도 막 어, 먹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Từ từ.
전 이제 구경하는 걸로. <laughs> 야, 연기 보소. 삼겹살 고작 삼겹살 구는데 그냥 <laughs> 탔다 탔다.
Trời đất ơi, chết rồi.
<laughs>
Bỏ lửa nhiều quá.
음, 여기 요 채소가 라에라는 채소인데 이 호치민에서 뭐 이렇게 생긴 거 먹어봤는데 이러니까 아니래요.
Đen. <laughs>
추운 데서만 나는 채소라고 하네요.
Hello. Nhau.
컴란?
Không gọi, gọi nó không được vậy? Không xin nhau xin không lạnh.
어?
Không lạnh.
컴란?
Bật anh.
Không lạnh.
컴란?
Ừ.
Hai lớp áo.
음, 요게 아까 만 오천 원 주고 사온 핫팟이에요.
Cái này ngon nè, cái này. Cái này ăn. Ừ.
닭고기 샤브샤브라고 하면 되려나? 어.
Đặc, đặc sản Đà Lạt.
낙산?
Ừ.
어, 달랏?
Ừ.
Là gì ạ? À? Gà lá é hả?
Đặc sản. À, but uh, original is from Quy Nhơn.
라에. 꾸이년?
À, Quy Nhơn.
꾸이년.
Phú Yên, Phú Yên, Phú Yên.
푸잉.
Yes, Phú Yên. Famous here.
Some, some, some province name.
Yeah.
푸인.
Phú Yên in Quy Nhơn.
어.
Province.
아무튼 이것도 여기 건 아닌데 그럼 여기서 유명한 거네. <laughs> 요.
Vô. Tạm biệt Bin.
요.
Bye Bin.
바이바이.
<laughs>
<laughs>
Ngày mai lên đường bình an nha.
음, 가만, 가만.
Hiểu không?
컴이요.
<laughs>
<laughs> 안녕히 가세요.
Anh cho anh Caseo.
아, when, when 탄탄 will come when? You don't know. Who know?
No one know.
Mấy cái giá mà.
<laughs> No no.
No one know. 탄이 여기 올 예정인데 이거 뭐 체크하러 호텔을 그때 아마 같이 올 것 같아요. 일단 내일 집에 갔다가
Cái gì nó vậy?
추우면 옷을 더 입어야지. <laughs> <laughs> 잠옷 입고 나와서 춥다 그래. <laughs> 아이, 고등학생.
Vừa rồi làm cho nó màu.
Is this your first time?
Yeah.
어, Korean name is 막걸리.
Vô, vô, vô.
Yo.
Vô.
Không rồi.
Yo.
<laughs>
보자. Not bad.
Ừ, nó bad.
Mm, not bad.
Dễ uống à.
<laughs> Easy to drink. Yeah.
Giống như cơm rượu vậy.
Easier than soju. 음.
Cơm rượu khó hơn à. Nào, cụ lấy qua, thôi thôi cụ lấy qua chứ.
Đến mặt luôn nè. No.
Trước mặt rồi, trước mặt đây nè.
Giống nữa.
Đây bên hông rồi.
이 맛있나?
Ăn hết nổi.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요. 여기 사람들이. 어, enough, enough, enough. Too much, too much.
Too much.
<laughs> It's okay. Yeah.
Just uh, rau, vegetable.
<laughs> 닭고기, 야채, 샤브샤브. 음.
Nóng dữ luôn á.
Toàn nước lạnh không à.
Thôi nước lạnh đi.
Chút xíu là nó lên lạnh.
시원하네, 시원해.
Nước nóng quá.
Không.
베트남 친구들이 과일 먹을 때 소금을 많이 찍어 먹는단 말이에요.
Nó phải có cái diễn.
지금 구아바 먹고 있는 건데 저거랑 그 망고, right?
What's mango?
Mango also with salt.
Yeah, everything with salt.
Why?
Because Vietnamese like salt.
But you like sweet mango, right?
Thích xoài ngọt.
Sweet, sweet mango. 아, sweet.
Ờ.
음, but you like sour mango?
Nhưng mà ăn có chấm muối không? Yeah.
음. How about you?
Rau mà
Sour. 그러니까 얘는 신 거에다가
hay là bisu mà
What is that?
Bingsu.
Bisu.
빙수? Do you know 빙수? 어.
Lá bào.
나바오.
Vietnamese is that ice bào.
띵비엣. 어. 근데 저는 소금 찍어 먹으면 맛이 없던데 이상하네. 수박도 소금 찍어 먹는 사람 있잖아요. 약간 그거랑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음.
À, rồi mai cái cái phần lẩu gà.
짜. <laughs> 얘네가 지금 먹고 있는 게 수박씨거든요. Is this a just a dried seed or fried seed?
Sit. Mm.
Fried or dry?
I don't know.
<laughs> 아무튼 이 수박씨 뭐 말린 거라고 하면은 아, 요, 요게 이제 그 수박씨 안에 그 깐 건가 봐요. 이거 맛있나 이게 근데?
Just for fun.
어? Come on.
Yeah.
Come on? Come on? <laughs> 아무 맛도 안 나네 그냥.
No taste.
어. 해바라기 씨랑 비슷하구나. 지금 빙고 게임을 하는데 이게 한 장에 오천 동씩 냈거든요. 근데 지금 오천 동 오천 동 얘는 두 장씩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빙고를 한 줄 하면 이기는데 얘 만동 내고 얘도 만동 내고 어, 두 배로 내고 바이바이.
Bảy bảy.
아, 오케이. 아무튼 부르는 숫자대로 여기 놔가지고 한 줄 되면 이기는 거예요. 한 판에 이백오십 원씩.
Chồng quá trời.
어, 이기고 싶은 여기 두 친구들은 두 장씩.
Bảy.
Bảy mươi bốn.
Bảy bốn.
없네.
Huế.
아무튼 요러고 어, 저녁 재밌게 놉니다. 네. 네, 이제 밤에 잘 잤고 아침 아홉 시예요. 오늘 한 삼백 킬로미터 약간 넘게, 음, 한 아홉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호치민으로 가야 돼서 갈 길이 멉니다. 얼른 출발해 볼게요. 음. 아, 삼백 킬로미터 언제 가냐. 네, 집에 가기 전에 먹는 마지막 식사, 미꽝이라는 건데 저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이때까지. 음, 끙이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같이 먹고 가기로 했어요. 음, 뭐 괜찮네. 이것도 뭐 시원한 국물이네. 아, 근데 이게 저희 간판 보니까 호이안에서 온 미꽝인 것 같은데? 아, is this a noodle special in 호이안?
Yeah.
어허.
Please, when you go Hội An, you must.
아, 아, 호이안에서. 음, 가면 이거 두유도 한 잔 시키고. 음, 여기 두유를 많이 파네. 음. 갈 길이 머니까 얼른 먹고 가야죠. 이건 면이 되게 굵은데 칼국수보다도 어, 더 굵은 면이네. 안 그래도 어젯밤에 친구들하고 맥주 마셔가지고 음, 해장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냥 가려다가 면이랑 먹는 건데 괜찮네. 어, soup is nice.
Yeah.
어.
She's so uh, a master.
아, 아, we are lucky. <laughs> 끝나기 전에 온 거구나. 지금 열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음, 거의 막바지였나 봐요. 아니, 두유가 맛있다. 음.
When when we come any store, we are last one.
달달해가지고. 아, 야.
<laughs>
Which food is uh, best meal for you in this trip with me?
Mm.
I cannot choose only one.
À, cannot.
아,
But I think siu mại.
아, 술말 맛있었지 거기. 음. 네, 이제 끙 좀 데려다주고 저는 호치민으로 갑니다. 오케이. Bye bye. See you. <laughs> Bye bye. 갑니다 집에. 야, 집에 가는 날이 날씨가 제일 좋네, 제일 좋아. 야시장 거리. 네, 이제 안전운전해서 집에 갈게요. 아홉 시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